여러분 안녕. <laughs> 이른 아침부터 카메라를 킨 이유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수술을 하는 날입니다. <laughs> 일단 저번 영상에서 언급을 했었는데 지방이식이나 제가 뭐 윤곽 이런 것도 막 둘러보고 막 그랬다고 했잖아요. 지방이식과 윤곽을 같이 진행하는 걸로 오늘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볼패임이 지금 봐도 심하잖아요? 네, 저는 지금 몸무게가 많이 쪘거든요. 사십칠, 팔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얼굴에서는 진짜 티가 나지 않는다. 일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볼패임이 이렇게 잘 보이는 거는 내 뼈 구조가 그렇게 생겨 먹어서 평생 달고 살 수밖에 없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윤곽을 진행을 하는 걸로 했고요. 지방 이식도 진행을 해서 좀 더 아예 그냥 잡아버리겠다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수술이 열두 시 반에 수술을 시작을 해서 이게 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 일어나면 저녁이다. 어, 솔직히 안 무섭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나도, 저도 엄청 긴장되거든요. 제가 가슴 수술을 했잖아요. 근데 이 수술한다는 행위 자체가 무섭다기보다 이 마취에서 일어났을 때 이제 솔직히 다 끝나 있잖아. 내가 수술을 하면서 하는 거는 자는 거밖에 없지만 저는 가슴이 진짜 많이 아팠거든요. 저는 좀 이 통증이 좀 힘들었었어요. 가슴을 엄청 꾹 누르는 것 같이 압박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되게 아프고 숨쉬기도 좀 힘들고 좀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눈 뜨자마자 이랬던 기억이 있어서 얼굴 뼈나 이런 걸 손대는 게 제가 어떻게 보면 처음이다 보니까 이 아픔이 가늠이 안 된달까? 좀 그 부분이 좀 많이 좀 무섭기도 하고 긴장도 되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어떤 걸 챙겨가야 될지 저도 이제 막 검색도 해보고 그냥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 봐 짧게 설명을 하고 지나갈 거예요. 일단 저는 약간 작은 요만한 약간 캐리어 비스무리하게 생긴 이 막 스타벅스에서도 막 이벤트에서 막 주고 그러던데, 일단 물티슈를 큰 거를 한 개 챙겼어요. 이거 혹시나 몰라서 준비를 해가는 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물티슈 어, 아가용 거 <laughs> 큰 거 캡 달린 걸로 해서 하나 챙겼고요. 아마 피 이런 게 흘러나올 수도 있고 어, 이제 세수를 못하는 게 커서 이 물티슈에 물을 적셔가지고 쭉 짜준 다음에 얼굴 좀, 좀, 좀 살살 닦아주는 음? 그런 쪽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마 그 당일은 안 될 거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할 수 있나? 그 다음에 아마 병실을 제가 하루 입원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병실이 아마 엄청 건조할 것 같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인공 눈물이랑 혹시 몰라서 바디로션 챙겼어요. 제가 얼굴은 기름이 많은데 바디는 좀 많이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이렇게 챙겼고요. 그다음에 립밤도 챙겼어요. 혹시 몰라서. 저 입술 엄청 각질 많은 거 아시죠? 건조해가지고. 웃다가 또 찢어질까봐 입술. 아, 못 웃나? 자, 그리고 아마 다음 날에는 제가 기억하기에는 지방 이식을 제가 한번 해봤잖아요. 그 다음 날에 세수를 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스킨케어를 어, 간단하게 한 두 개 정도? 제가 평소에 잘 쓰는 블랑디바이오 세럼이랑 크림 챙겨갈 거고요. 이거는 뿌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비염이 심한 편이어서 잘 때 막 코칙칙이를 안 뿌리고 자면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혹시 몰라서 뭐 얕잡아는 보겠지만 챙겨가는 쪽으로 했습니다. 뭐 좀 작으니까요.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뭐 회복을 하고 이제 수술 후에 무슨 관리를 해줘야 합니까? 이제 붓기 관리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붓기. 애용하는 붓기차, 네모나은 비치수 요거를 먹어줄 거라서 요거를 챙겨가고요. 이 하-, 마지막이에요. 이거 라스트야. 부랴부랴 주문을 했는데 이틀 뒤나 내일 오겠네. 아, 아무튼 이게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아침에 은행에 볼 일이 있어서 은행 오픈런을 해야 하거든요. 아홉 시에 바로, 어, 은행 갔다가 마무리하고 저는 열두 시까지 이제 병원을 내원을 하라고 하셔가지고 병원 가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 이 얼굴 많이 봐도 <laughs> 이제 이 볼패임 이제 없애버리겠어. 아, 긴장된다. 무섭다. <laughs> 안녕. 자, 저는 들어가기 전에 양치를 하고 세수를 물세안만 하고 들어갑니다. 예전에 이거 먹었던 것 같은데 음, 맛없는 물세안하기 전에 이거를 먹고 세안을 하거든요. 수술 동의서 작성했고 그냥 실장님이랑 잠깐 수다 떨다가 이제 얼굴에 색칠을 하러 갑니다. 예전에 지방이식 했었을 때처럼. 리나도 제 보호자로 와주기로 해가지고 좀 이따가 오기로 했거든요. 이제 이 광대와 이 평평한 턱끝은 없어질 것이야. 아, 적응이 안 되는구만. 이번에 제가 하루 입원하게 될 입원실입니다. 굉장히 미니미합니다. <laughs> 지금 신발 갈아 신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개무서운데 진짜. 어떻게 막 이런 거를 다 하셨을까? 사람들이. 무섭다. 많이 무서운데?
여보세요?
네?
언니, 괜찮아?
아, 아, 아니, 아, 아, 배고파.
안 괜찮아? 아파? 배고파?
아,
오늘은 왜 아무것도 못 먹는데?
아,
언니 오늘 아무것도 못 먹는데
배고파.
내일 미음 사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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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집에 왔어요. 피 주머니 빼고 죽을 먹어볼 겁니다. 진짜 이틀 만에 죽인 것 같아요. 진짜 누군지 모르겠지. 와, 진짜 누구세요? 밖에 나간 절대 난지 모르겠다. 맛있다. 짜증나게. 아, 어제는 진짜 수술 끝나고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영상을 정말 못 찍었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일단 내일 이거 두꺼운 거 이거를 빼도 된대요. 이 밴드만 일단 하고 있는 걸로 하고 약은 이제 주신 거 삼시세끼 다 챙겨 먹고 가글 잘해주고 다음 주 목요일에 병원을 내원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와, 진짜 누군지 못 알아보겠네. 저 일단 지금 삼 일차인데 지방이식까지 하니까 붓기가 아직 좀 많네요. 얼굴에는. 턱에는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어, 근데 나 진짜 신기하게 멍이 진짜 많이 안 들었다. 여기 눈 밑에 좀 멍 좀 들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멍이 많이 안 드는 것 같아요. 드디어 씻습니다. 씻을 수가 있게 됐어요. 이제 정신을 차리고 씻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방금 죽 먹고 붓기 관리하는 거 먼저 먹어주고 그다음에 씻고 나서 약 딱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나 진짜 누구지? 진짜 충격적이야. 내 얼굴에서 이런 얼굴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지금 입꼬리가 일단 안 올라가고요. 남자친구가 제 얼굴 보니까 뭐라는 줄 아세요? 도라에몽 같대. 응. 응. 일단 사 일차 아침이고요. 제가 아직 세수를 안 해서 지금 얼굴 유분 개기름이 개쩔어. 근데 확실히 여러분 달라 보이는 거 있죠? 여기 눈 밑에 붓기가 갑자기 싹 가라앉았어요. 저 어제 비체수를 한 세 팩 먹고 자서 그런가? 붓기가 굉장히 잘 가라앉았고요. 쌍꺼풀이 이제 어, 유지가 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생기는 정도? 근데 이게 어디 원래 아예 일절 생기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아직 여기 턱 밑에는 감각이 아직 없는 상태고 지금 발음하기가 완벽하긴 힘들어요. 입술을 옹졸하게 만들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아직 붓기 때문에 빵빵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지방 이식을 해서 자리 잡힐 때까지는 볼패임은 보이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 이마가 지금 생각보다 너무 빵빵해서 이마는 만약에 이 차를 한다고 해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멍도 보면은 막 그렇게 엄청 막 피멍 이런 거 들지도 않았고 이제 아침을 먹을 거예요. 또 죽을 먹습니다.
유도 이제는 아 이렇게 아 하는 거 자체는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 첫날에는 절대 벌릴 수도 없었는데 점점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붓기 다, 다 빠졌을 때 저의 모습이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이제 입꼬리도 올라간다고. <laughs> 이제 멍이 노래졌어. 그리고 붓기가 아직은 턱 쪽에 좀 몰려있는 것 같고요. 초반에는 목이 진짜 많이 갔었는데 지금 이제 목도 괜찮아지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지방 이식을 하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유분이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아직 감각이 없고요. 이런데, 어? 여기는 감각 있고 여기랑 뭐 이런 데는 감각이 없어요. 봐봐요, 지금 유분이 우와, 진짜 말도 안 되게 나오는 것 같아. 저 어쩜 이렇지? 수술 전에 평상시에 쓰던 스킨케어를 사용하는데 이게 지금 그 과정인가 봅니다. 예. 양치를 지금 좀 시원하게 빨리 하고 싶어.
언니, 꾸민 게 여기 있네.
네. 이제 여기 광대 있으니까 이쪽에.
열심히 먹어. 내가 딱딱한 거 다 갉아먹었어.
응. 나 치즈케이크 안 좋아함.
그러니까 치즈케이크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 언니. 얌.
음, 음, 냠구.
냠냠 good.
음, 맛있어요.
<laughs> 진짜 개운당. 방금 손 센 거 뭐야, 진짜?
삼십일 일.
그러니까 우리 주먹으로 옛날에 튀어나온 거
그러니까 칠, 팔이 여기인 건 알거든?
어떻게, 어떻게 셌더라, 우리가?
응?
어떻게 셌지? 아니.
산책하고 왔는데 붓기가 좀 더 가라앉았어요. 역시 움직이는 게 답이다. 사천 보? 오천 보 정도 걷다가 온 것 같아요. 확실히 아까보다 좀 더 여기 이쪽 붓기가 좀 더 가라앉아 보이지 않나요? 이 압박은 언제 가라앉는 거야? 이게 턱 쪽으로 완전 붓기가 쏠려버렸어. 일단 보면은 이렇게 봤을 때 광대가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방금 산책할 때는 이걸 빼고 산책을 했어요. 뭐 뛰거나 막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살랑살랑 걸으면서 했기 때문에 또 내일은 붓기가 또 어느 정도 가라앉을지 좀 기대가 되네요. 일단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영, 어, 영상을 이제 업로드를 하려고 계획 중이라서 한 이틀 정도만 더 찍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지방이식 때문에 좀 더 붓기가 있는 것 같아요. 지방이식 안 했으면은 뭔가 이 정도까지 붓는 느낌이 안 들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자려고 했는데 아, 이게 막 감각이 돌아오고 있어서 그런 건가? 너무 간지러워. 막 여기 턱 끝에 느낌도 되게 약간 저릿저릿 느낌 이상하고 어?
이게 아마 밑에가 엄청 간지러워요. 약간 작은 상처 같은 게 생기면은 이게 회복을 하면서 그 주변이 되게 막 간질간질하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막 간지럽거든요. 여기 턱 밑이 지금. 자야 되는데 이 간지러워가지고 신경 쓰여서 못 자겠어. 어떡해.
오늘은 육 일차입니다. 아직 얼굴이 좀 빵빵하죠? 일단 붓기는 많이 가라앉긴 했어요. 어제 저녁부터인가? 약간 여기가 막 저릿저릿하면서 제가 막 간지럽었다 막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물어보니까 감각 돌아오는 게 맞고 찌릿찌릿하고 그런 게 이제 대부분 신경이 돌아오는 거라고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답변을 받아서, 근데 이제 지금은 간지러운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저릿저릿한 느낌이 남아있는데 아침에는 이 부분이 엄청 단단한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여기 딱 수술한 부위만. 그래서 어, 이게 붓기가 안 가라앉는 건가? 이거 왜 이러지? 라고 하고 또 물어봤어요. <laughs> 뭉쳐있는 느낌이 드는 게 자연스러운 거고, 박리라는 걸 하기 때문에 흉터처럼 뭉쳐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뭉쳐진 부분이 풀어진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지방 이식도 했잖아요. 그래서 수술 직후는 이제 뭉쳐졌다가 이제 후에 피부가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과 같은 원리다. 그러니까 그럼 결론적으로는 그냥 자연스러운 거다. 여기 전체가 막 단단한데 여기 안까지 막 엄청 단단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 잇몸에 이렇게 솜 같은 걸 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막 저처럼 윤곽하시고 이제 불안하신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 저 이런 거 막 불안하면 엄청 검색해서 찾아보고 그러거든요. 이게 사람마다 이제 회복하는 그게 뭐 어느 정도 비슷한 게 있겠지만 또 다른 느낌이 들기도 하고, 이 표현하는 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느낀 대로 이렇게 막 검색을 하면 또 그거대로 정확하게 안 나와요. 전화해서 물어볼 수밖에 없는 그런 거여가지고, 저 같은 어, 증상이 있으면은 이거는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거다. 안심을 해도 된다. 어, 지금 제가 그리고 이쪽에 약간 이렇게 찡그렸을 때 여기가 좀 아프거든요. 이것도 한번 제가 전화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좀 귀찮게 해야 돼. <laughs> 죄송스럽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가벼운 수술도 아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큰일이 날 수가 있잖아요. 계속 여쭤봐야 합니다.
양치를 하고 있는데 빨리피카 쓰고 있어요. 그 겉면만 닦아두라고 하더라고요. 아, 내일이면 일주일째네? 아, 어금니 못 닦겠어. <laughs> 아, 아.
지금 딱 칠 일차 저녁인데 이렇게 좀 약간 노란노란 멍? 거의 없어지고 있어요. 멍 자체는. 실밥이 안 풀어져가지고 뭔가 아직 좀 약간 여기 아직 부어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아직 좀 부어있고 아마 내일 제가 병원을 가는데 실밥을 풀어달라고 할 거예요. 아마 풀어주실 것 같기는 해요. 예상으로는. 내일 오후 두 시까지 병원을 가기로 해가지고 또 내일 카메라를 켜서 어느 정도 붓기가 또 깔아앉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더 붓기가 호다다다다다닥 이렇게 빠질 거거든요. 붓기 관리를 산책을 일단 잘 해주고요. 맨날 맨날 나가 산책을 했고 원래 초반에는 냉찜질을 하고 그 다음에 온찜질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삼 일차 때 냉찜질을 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온찜질을 드문드문드문 해주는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약, 약 꼬박 잘 챙겨 먹고 그 다음에 비채수 꼬박 챙겨 먹고 다른 지인들이 저를 봤을 때 진짜 붓기가 진짜 빨리 가라앉았다. 음, 자기 지인이 윤곽한 거를 본 적이 있는데 진짜 완전 너무 띵띵 부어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산책도 진짜 중요해요. 산책 갔다 오고 나서도 붓기가 좀, 좀 더 빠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근데 실물이 더 저기 말랐어.
병원 왔어요.
병원 왔답니다.
<laughs> 아, 실밥 풀어야 돼.
통역가예요. 오늘 실밥을 풀겠답니다.
음.
안 풀어주면 어떻게든 풀겠답니다.
아, 그러시면 누울 거예요.
<laughs> 지금 며칠 차지?
<laughs> 누울 겁니다. 응? 팔 일차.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붓기가 어때 보여요? 전 맞박이 너무 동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언니 그전 얼굴 있다 얘가?
음.
그전 얼굴에서 살이 조금 찐 느낌이야. 그냥.
음.
아, 이마랑 턱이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맞지? 이거 부어가지고.
어, 어. 여기 실밥이 이쪽에, 이제 이쪽, 이쪽에 있는데 이 언니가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아요.
위에도 있더라고.
왜냐면 그 실밥 빼면 근데 그 얘기가 있어. 붓기가 쫙쫙 빠진대.
어, 빨리 뺐으면 좋겠다.
언니랑 산책을 한, 우리 오늘도 갈 거다, 얘가?
응.